쌤, 쌤, 쌤.
왜?
저기 12랑 4를 뺀 거는 범위 안 맞아서 그런 거죠.
0에서 8 사이 범위잖아. 뭘 봐, 임마.
아니, 선생님 잘 보신 것 같아가지고 봤어. 약간 아이 컨택.
22번하고 23번 두 개 하면 되죠?
네.
네.
9-22번 그림과 같이 두 장의 검은색 카드랑
1부터 8.
1부터 8까지가 적힌 연습생 카드가 있습니다. 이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렬로 배열할 때 다음 조건만 가! 흰색 카드는 적은 수부터 크기 순서대로 되어 있다.
네.
그래서 가 때문에 얘네들은 크기 순서대로 되어 있으니까 배열을 하면 안 돼.
조합.
되게 다행이지. 그래서 1, 2, 3, 4, 5, 6, 7, 8 이 순서 지켜야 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검은색 카드 사이에는 흰색 카드가 두 장 이상 놓여 있어야 된다. 그럼 내가 여기 어딘가에 검은색 카드가 요렇게 두 개 들어가 있어. 근데 여기에 흰색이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이 됩니다. 이걸 지켜야 됩니다. 이해됐죠? 그러면은 내가 여기 들어가 있는 흰색 카드의 개수를 여기 A개, 여기 B개, 여기 C개라고 그러자. 맞죠? 그러면 요거 3개 더하면 몇 개가 돼야 되니?
8개.
8개가 되죠? 근데 일단 어떤 조건 지켜야 돼?
B가 2보다
B가 2 이상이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있죠?
네.
그러면은 자, 이 조건 만족하는 경우의 수 구하면 될 것 같은데 가 조건에서 지금 검은색 사이에는 3의 배수가 적힌 카드가 한 장 이상 놓여있다 이 말이지.
P 마이너스. 네.
검정 사이에서는 3의 배수가 한 장 이상 있어야 돼. 3의 배수가 위치가 요거죠.
사이 두 개일 때에서 세 개 빼면 되는 거. 그치?
맞지?
아예 안 들어가는 것만 빼.
그래. 그 전체 경우의 수에서 요거 전체 경우의 수에서 검정 사이에
안 들어가는 거.
음.
그래서 안 들어가는 안 들어가는 거.
3의 배수가
안 들어가는 거.
없는 경우죠. 이렇게 되면 되죠. 왜? 없는 경우.
그냥 X 하시.
조용히 해. 자, 그러면은 B를 B prime 더하기 2라고 하면은 여기가 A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는 6이 되겠죠. 그리고 B prime은 2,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전체 경우의 수가 얘가 전부 다 0 이상인 조건으로 바꿔놨으니까 3H6이 되지.
그쵸.
아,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 3H6에서 검정색 요 카드 사이에 3의 배수가 하나도 없으려면은 여기 들어가는 개수를 기준으로 내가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
한 가지밖에
그냥 사이 두 개.
여기 여섯, 내가 여기 6개 다 들어가고 있잖아. 여기 6개 다 들어, 여기 2개 들어가면 안 들어가잖아.
네.
여기 6개, 2개, 0개 들어가면 안 들어갑니다.
사이 두 개여야 되니까
또 언제 안 들어가지?
두
세 개, 두
0개 2개
개, 두 개,
개, 두 개, 세 개.
3개, 2개,
3개 3개
세 개, 세 개.
아,
3개 들어가도 안 들어가. 그 다음에 또
0개, 두 개, 여섯 개.
0개 2개 6개.
0개, 2개, 6개 이렇게 되겠죠.
끝.
맞죠? 이 세 가지밖에 없다.
0개, 두 개, 여섯 개면 3이 들어갔나요?
안 들어가는데?
뭔 소리지?
1, 2만 되잖아.
아, 그렇네. 죄송합니다.
맞잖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 그럼 3의 축이 얼마야?
28? 맞나?
80.
80.
28.
그치?
그래. 28 빼기 3이니까 25죠?
예.
와우.
그러니까 이거 누가 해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또라이야, 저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왜 노가다 했는데 26가지 나왔지?
직접 했는데 왜 이게?
<laughs> 노가다인데 28까지 나왔다.
6가지 나왔어.
하나 안 뺐나 보지. 4, 5 하는 거.
잠깐만. 천재네.
딱 봐도 1, 2, 7, 8은 안 뺐을 것 같은데 4, 5는 안 뺐을 것 같았어.
맞아. 이상하게 생겼어.
자, 그 다음 23번.
이게
마지막으로
보자, 23번이 흰 공 4개가 있고 검은 공 4개가 있다. 근데 3명의 학생 A랑 B랑 C에게 다음 규칙에 따라 공을 나눠줍니다. 그래서 가 조건은 A는 0개, 2개 사이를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나 조건은 B가 받는 공의 개수는
A는 0 이상 이하. 2 이상.
2개 이상 이렇게 있지. 그래서 A가 받는 게 0개, 1개, 2개 중에 하나니까 첫 번째 A가 0개 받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 전체 경우의 수 중에서 어떤 경우의 수 빼면 되죠?
B가 두 개 미만 받는 거.
그래, B가 0개를 받거나 아니면은 B가 1개를 받는 경우를 빼면 되겠죠.
한 개. 한 개 받는 거. H, I, B,
됐지? 그럼 A가 지금 공 하나도 안 받았다. 그러면은 이제 이 세 명에게 흰 공 4개를 나눠주는 경우의 수 뭐가 돼? 3H4잖아. 그 검은 공 나눠주는 경우의 수 어떻게 돼? 3H4잖아. 맞지?
네.
근데 빼기 한 다음에 B가 공을 하나도 받지 않는 경우는 몇 가지가 되죠? 아, 잠깐만, 3H4가 아니지.
4, 2,
EH.
2H4.
2H4죠.
4,
A는 0개라고 정해졌으니까. 그래서 2H4
2H4, 2H4.
이 0개 한 가지요.
곱하기 2H4인데 B가 0개를 받으면은 그냥 C가 다 받으면 되니까 이거 한 가지죠.
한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근데 B가 공 하나를 받는 경우에 있어서 몇 가지가 있습니까?
한 개 받을 때 두, 검은 거 받을 때 해서 두 개.
그래. 흰 공 아니면은 검은 공 둘 중에 하나 받을 때 이렇게 되는 거지.
예.
그러면 여기가 두 개 다음 6이니까 1 빼면 5C4는 5 곱하기 5 빼기 3 하면은 얼마?
25 빼기 3. 22.
22가 돼. 그래서 A가 0개 받으면은 22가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럼 A가 공을 1개 받는 거야.
한 개 받을 때
얘는 일단 몇 가지 경우가 있지?
두 가지
두 가지.
둘 중에 검은색이나 흰색 둘 중에 하나.
경우가 있어.
그래서 두 가지야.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경우로 A가 흰색 공을 한 개를 받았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마찬가지 나머지를 배열하는 전체 경우의 수 중에서 B가 0개를 받거나 B가 1개를 받는 경우 제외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때는 전체 경우에서 어떻게 돼? A가 흰 공 하나 받은 거니까 흰 공을 나눠주는 경우의 수는 2H3이 되고 검은 공은 H4가 되고 빼기 B가 0개 받는 거 마찬가지.
2H4. 2H4. 1, 하나, 둘, 둘.
B가 하나 받는 거는 두 개 중에 하나.
그러면 여기가
20. 4, 5, 20. 빼기 3.
전체 2 곱해줘야죠.
17가지죠. 얘는 A가 받는 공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그 다음에 17가지가 있었으니까 34가지가 되겠지.
예.
A가 2개. 어?
됐죠?
네.
세 개의 별로
자, 그 다음 왜? 뭐? 그럼 뭐 나머지 세 번째 어떤 경우냐?
A가 2개.
A가 두 개.
A가 두 개의 공을 받는 경우인데 이거는 크게 첫 번째
세 가지?
흰 공 두 개 받을 때,
검은색
검은 공 두 개 받을 때,
하나하나.
네.
전 이거 흔치 않거든요.
누가 기하기 계속하지?
저는 아니에요.
흰 공 한 개, 검은 공 한 개 이렇게 받을 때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흰 공 두 개를 받았으면은 얘는 뭐 경우 한 가지고 그 흰 공을 나머지 배열하는 경우에서는 어떻게 되죠?
2H
EH
더하기
2H 곱하기
그 다음에
2H4
4 빼기 3
3H4
빼기
빼기 3
H3.
마찬가지 3. 그럼 얼마?
3 곱하기
3 곱하기
5. 근데 거미는
5
마이너스 3
흰이랑 같으니까.
12.
12.
12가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얘는 검은 거 두 개 했을 때는 얘랑 똑같겠지.
똑같이 하네.
네.
그 다음에 흰 거 하나 검은 거 한 개 줬으면은
2H3 2H3 빼기 3
2H3 2H3
그럼 얘가 얼마다?
13.
13.
그러면은 요거 두 개 더하면은 24 더하기 13이니까
37.
17.
그래서 22 더하기 34 더하기 37입니다.
56. 30.
이 두 개 더하면은 56.
93.
93.
93이죠.
94.
쉽네.
그래서 94가지.
빡세네.
끝.
질문만 받았는데.
뭐? 조용. 자, 풀어.
그
이양정. 풀고 싶은 거 풀어요.
원래 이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죠.
그렇다고 믿어야지.
이거 너무 많이 남았네.
10번에 15.
왜 망설이지?
아, 아닌데.
이거 다 2점짜리야.
아니마.
10번.
이 과제가 좀 작나 했는데 유형을 하나 더 하려고 하니까 이게 유형 하나가 무슨 10페이지가 넘네.
6개. 6, 6. 하나, 둘, 셋, 넷,
순서대로.
6, 2, 0. 9-34까지 있어.
82쪽까지 해라. 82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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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과제가 작으니까.
좀, 8, 우와, 우와, 82쪽?
와, 원래 금요일이야?
우와.
62도
그래.
와, 큰일 났네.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조용히 해.
말이 된다.
80쪽 어때요?
82쪽까지 해.
80쪽?
네.
80쪽 어때요?
내가 얼마나 잘하고 말해봐.
진짜
아, 쌍피랑
아, 60쪽 풀어, 60쪽. 60쪽 풀어라.
아도 아도 60 포함돼 있어요.
60쪽.
60쪽이요?
60쪽.
60쪽이요?
이제 반대야.
우와.
반대 버렸네.
60쪽이요?
60쪽까지 하라는.
아, 그런 거였어? 답을.
<laughs>